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부터 사십 절까지입니다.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숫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숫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삼이요 숫양 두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열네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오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풍성하게 주시는 하나님께 풍성하게 드리는 날이 되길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칠월에는 절기가 많습니다. 나팔절과 대속죄일에 이어서 오늘은 초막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삼십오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팔 일 동안 절기를 지켜야 합니다. 이 절기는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초막절 혹은 장막절은 이 절기에는 초막을 지어서 생활하기 때문에 부르는 이름이고, 수장절은 추수하여 수확한 열매를 저장한 일을 기념하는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의 칠월은 요즘 달력으로 시월이라고 했습니다. 이때는 포도나 올리브 같은 과일 추수가 끝나는 때입니다. 한 해 농사를 끝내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을 보면 초막절에는 엄청나게 많은 제물을 드립니다. 초막절에 드리는 제물은 일 년 동안 다른 절기에 드리는 제물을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습니다. 초막절에는 매일 드리는 번제 외에도 수소 칠십 마리, 숫양 열네 마리, 일 년 된 어린 양 아흔여덟 마리를 더 드립니다. 절기와 제물은 숫자 칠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우선 초막절 절기가 칠 일 동안 이어집니다. 번제로 드리는 숫소는 첫날에 열세 마리에서 일곱째 날 일곱 마리로 줄어들지만 합하면 모두 칠십 마리입니다. 칠을 열 번 곱한 값입니다. 숫양은 매일 두 마리씩 모두 열네 마리입니다. 일 년 된 양은 모두 아흔여덟 마리입니다. 매일 열네 마리씩 칠 일 동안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에 풍성한 제물로 감사를 표현해야 하는데 완전한 숫자 칠에 맞추게 하신 것입니다. 초막절 절기를 지키라는 명령은 광야에서 받은 명령입니다. 광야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고 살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길러서 이렇게 많은 제물을 제사로 드릴 정도로 넉넉하게 살게 된다는 약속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칠 일 동안 초막절 제사를 다 드리고 나서 팔 일에는 다시 성회로 모입니다. 절기의 처음과 마지막 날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하던 일을 멈추고 쉼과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더 많이 쌓아라, 쉼없이 일하라고 부추기는 세상의 가치관과는 다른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이 만족하고 감사하며 쉼을 누리기를 원하는 분이십니다. 초막절 기간에는 초막을 짓는다고 했습니다. 종려나무처럼 잎이 무성한 가지로 초막을 짓고 그곳에서 지내면서 광야 생활을 기억합니다.
지금은 광야에서 천막을 치고 여기저기 옮겨 다니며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젠가는 편안한 집에 살면서 일부러 초막을 짓고 불편한 시절을 추억하는 날이 온다고 말하면 믿어지겠습니까? 개구리 올챙이 시절을 잊는다는 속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하나님은 초막절을 통해 온몸으로 광야 생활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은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에서 설명한 내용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은 예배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민수기를 묵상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예배하라고 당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잘 들으셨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겠습니다. 온몸과 온 마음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힘겹고 어렵던 순간마다 동행하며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